thank you 많이 기다리셨죠? 저희가 더 기다릴 것 같네요. 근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현서 형이 어, 시간이 항상 없어요. 저희 쫓겨서 하다 보니까 어리이지 일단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심히 준비. 돌아서. 자 왼쪽이죠? 왼쪽. 네. 자 나의 순정을 <laughs> 그대에게 <laughs> <laughs> 자신이에요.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 종방하게 해서. 자, 팀에서 각자 맡은 역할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현 씨. 저는 고음과 개그를 맡았. 아니라 말이더라고요. 예, 네, 네. 고음과 댄스를 맡고 있는 희이에요 자, 켜. 대현 씨. 스타! 오디오. 스타트. 스타트. 아, 좀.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 다시 시작해. 어, 개그였어요. 어, 아, 아, 좋았어요? 자, 다음에는 무슨 짓? 네 안녕하십니까. 어, 팀에서 중간 m m 목 t 금을 맡고 있습니다. y Ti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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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자 뮤지컬 배우 m m 대 t 저 m m y 노래 m m 자 저는 저희 팀에서 m 과 애기 아빠를 맡고 있는 이 y t 요 감사합니다. m m y t i m m 저희가 원래 24일 날 매진이 되지 않으면 해체한다고 했듯이 오늘 제가 알기로 저희가 알기로는 6자리인가가 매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부로 해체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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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어떻게 되 태현씨 저희가 이렇게 잘될줄 알았나요? 아니요. 진짜 몰랐나요? 아니요. 진짜 몰랐어요. 엉이에요. <laughs> 아, <재밌는가? 웃음> 자 이왕 이렇게 된 게, 자 호수님 저희 어떻게 하고 싶은 거죠? 아 사실 저희가 정말 이렇게까지 저희가 그 블레이디비 나와서 그런 것도 할줄 몰랐어요 정말 근데 이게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근데 이왕 이렇게 일이 커진 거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도와주세요! 저희 잘 돼서 봉사활동도 하고 싶어요 맞아요! 와너 아, 감사하고요 어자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항상 쫓겨서 다른 게임들이랑 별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자 일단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막간의 이벤트 자 댄스 대트 댄스 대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빨리 시간 없어요 자, 자 먼저 했습니다. 자 호수씨 만두 설명해 주시죠. <laughs> 만두를 설명해 주세요. <laughs> 이게 예, 여러분 자. 이댄스랜이 끝나면 저희가 만두를 같이 한번 할 건데요. 이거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머리 이렇게 하고 계신 분 관객들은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지금 아무것도 안 들리죠. 두 손으로 해주셔도 너무 좋아요. 자 근데 혹시 이렇게 지금 두 손으로 카메라 잡고 계신 분들은 이 손을 놓지 마시고 끝까지 받쳐주세요안 아, 그러면 여러분 손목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리고 2층, 2층. 이야. 오늘 2층도 너무 많 이틀 동안 침에서 담아 있었어요. 다음 해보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꼭 정말 너무 멋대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쨌든 댄스 배틀이니까 두분 자실까 제가 마지막으로 댄스 배틀을 하면서 바로 만도 들어갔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준비. 시작. 시 나의, 나의 제 나를 수 미어 프라로 미어 프라로 미어 프라텔 와 땀이 더 나는 것 같아 아... 아이고 더날아 정말 오늘 같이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저희가, 어, 잠시 아 저희가, 이희가에는저희 팀이 없습니다 없어서 어, 저희가, 만두 저희 저희가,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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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잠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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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희 저희 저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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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저 저희 저희 지원해 주세요. 아, 이콘콘 네. 콘크리트, 네. 콘크리트, 콘크리트 바닥에서 네. 이제 하는 걸로. 아, 아 바닥에서 한번 옷 공원이라도 저희끼리 네. 뭐 이렇게 해서 수드리고 <laughs> <한숨만 웃음> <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토요일이 내일 다들 기분 나 좋은 시 그리고 오늘 집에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